안녕하세요. 건강하고 맛있게 다이어트하는 램블부부예요. 요즘 수박이 정말 맛있는데요. 수박을 정말 쉽고 간편하게 자르고 보관하는 2022년 버전을 오늘 소개할게요. 껍질채 깨끗이 씻은 수박은 먼저 반으로 잘라주세요. 수박을 반으로 엎은 다음에 이제 껍질을 벗겨줄 거예요. 껍질을 벗기기 앞서서 윗부분 먼저 살짝 잘라주세요. 이제 우리 단호박 자르듯이 수박 껍질을 다 벗겨주세요. 껍질을 다 벗겨주고 나면 원형 용기에 한번 뒤집어서 한번 높이를 체크해주세요. 저는 요 아랫부분을 조금 잘라 놓을 거예요. 난 다음에 한 번에 다 자르면 어렵기 때문에 한 3등분 정도 먼저 잘라주세요. 3등분 정도 자른 다음에 한쪽 펴고 다시 잘라서 또 3등분. 이렇게 하면 나중에 얘가 그대로 용기에 들어가는 사이즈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잘라놨던 애도 다시 반 자르고 똑같이 3등분. 이제 그대로 담아볼게요. 잘라놓은 모양 그대로 이제 순서대로 담아줄 거예요. 수박을 먹을 때 자르기보다는 이렇게 한번 큼직하게 잘라놓으면 정말 좋아요. 하고 자를 때 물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 큼직하게 잘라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두고 보통 저는 3, 4일 이내에 먹고 있어요. 남아있는 반통도 처음과 마찬가지로 껍질을 다 벗겨줄 거예요. 껍질 벗긴 수박은 내가 담으려고 하는 사각 용기의 크기를 먼저 체크해 주세요. 양면을 체크한 다음에 용기보다 조금 더 작게 잘라서 준비할 거예요. 난 다음에 이제 옆에 자른 다음에 얘도 너무 작지 않게 잘라서 용기에 담아주세요. 시원하게 먹으면 맛있는 수박 한 번에 손질해서 이렇게 잘라서 보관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